오늘은 내 몸에 이런 증상이 있다면 한 번쯤 인슐린 저항성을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인슐린 저항성이란 우리 몸의 세포들이 인슐린의 말을 듣지 않는 상태를 말합니다. 인슐린은 혈액 속 당을 세포 속으로 넣어주는 호르몬인데요. 세포가 이걸 거부하기 시작합니다. 혈당은 점점 높아지고 췌장은 더 많은 인슐린을 만들어내야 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여드름, 쥐젖, 내장지방, 높은 중성지방, 고혈당, 식곤증, 갑상선 저하, 살찐 비만, 탈모, 저혈당, 당당김, 지방간, 다낭성 난소 증후군, 통풍. 이런 것들이 내 몸에 있다면 내 몸은 벌써 만성질환의 근본적인 원인인 인슐린 저항성이 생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생김으로 인해 고혈압과 치매와 당뇨병 그리고 심장질환이 생김으로 나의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고인슐린혈증은 혈관 내피 기능을 손상시키고 염증 반응을 촉진하여 동맥경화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상지질혈증이 생겨서 혈중 중성지방을 높이고 건강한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을 낮추게 됩니다. 염증 물질을 분비하고 동맥경화를 유발하게 됩니다. 그럼 몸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첫째, 혈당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식후에 졸리고 무기력해지고 피로감이 심해지죠. 둘째, 췌장이 혹사당합니다. 인슐린을 더 많이 분비해야 하니까 췌장이 지치고 결국 망가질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제이형 당뇨병의 시작입니다. 셋째, 지방이 쌓이기 쉬운 몸이 됩니다. 특히 복부 내장 지방이 증가해 뱃살이 쉽게 늘어요. 넷째, 식욕이 증가합니다. 세포는 에너지가 부족하다고 착각하고 뇌는 더 많은 단 음식을 찾게 됩니다. 탄수화물 중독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다섯째, 호르몬 균형이 깨집니다. 여성은 생리불순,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올 수 있고 남성은 성욕 저하, 피로, 집중력 감소가 동반될 수 있어요. 여섯째, 피부가 어두워지는 증상이 나타나기도 해요. 특히 목 뒤, 겨드랑이에 검게 착색되는 경우도 흔합니다. 혹시 아래 증상들 중 몇 가지가 해당되시나요? 식후 졸림과 피로감, 단 음식, 탄수화물이 자주 당긴다, 복부비만, 공복 혈당 상승, 고지혈증, 지방간, 고혈압, 가족 중 당뇨병 병력, 이렇게 세 가지 이상 해당된다면 인슐린 저항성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인슐린 저항성은 초기의 생활 습관만 잘 바꿔도 충분히 되돌릴 수 있는 질환입니다. 바로 알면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작은 변화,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분들과 꼭 공유해주세요. 건강한 삶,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